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하이파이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과 좋은 자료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는 기분 좋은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 변동성이 커지고 있어요. 코인들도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코인들도 지금 변동성이 커졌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걸 더 가져가야 되나, 손절을 해야 되나, 추가 매수해야 되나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코인들 비중과 평단 저한테 공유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어떻게 하시라고 전달드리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전략까지 설명드릴 테니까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세요. 애매한 대응하실 필요 없습니다. 뭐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하이파이가 왜 좋을 수밖에 없느냐. 자, 주봉상 보시면 여기 거래량 보세요. 여기서 역대급 거래량 들어오면서 물량 매집 세게 들어왔어요. 근데 이 물량 매집했던 가격보다 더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량을 매집한 주체보다 더 평단이 낮다라는 거예요. 지금 가격 구간이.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거고, 우리는 언제 팔면 돼요? 이 매집한 주체가 물량 털 때 같이 나오면 되는 거예요. 아직 물량 안 털고 있어요. 얘네 비중보다, 얘네 평단보다 밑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유리한 위치가 낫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이파이는 우리가 충분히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세한 타점이랑 대응 전략 보기 전에 지금 시장 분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장이 단기 단타라고 단타장 깔아줬어요. 우린 그냥 시장 상황에 맞게 베팅만 하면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아무거나 사도 다 오릅니다. 다만 타점이 나온 코인들만 담아야 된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타점 나온 코인들 담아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어, 이렇게 아침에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간에 어, 코인명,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시라고 다 말씀드려요. 목표 수익률까지 다 말씀을 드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 그 사유까지 브리핑 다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유월 일일 날, 이날이죠, 이날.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 기준선 돌파전 마지막 눌림목, 이 기준선 돌파전의 마지막 눌림목이기 때문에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분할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건 여기까지 상단이 열려있고 여기 돌파 나오면 overshooting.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천삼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일 차로 이 구간에 매도 걸어두시고 이 차는 여기에 매도 걸어두시라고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쉽습니다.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하시고 매수책을 대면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자, 그래서 각각 이백오십만 원씩 분할 매도를 했죠. 이렇게 이백오십만 원씩. 자, 그러면 이때 이백오십만 원어치는 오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갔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백사십만 원 정도 가까이 수익 챙겨가셨을 거고, 나머지 이백오십만 원은 백칠 퍼센트 수익 챙겨가셨을 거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백오십만 원 이상 수익을 보셨겠죠. 그럼 이분은 단 며칠 내로 이렇게 수익을 챙겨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타이밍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고 수익 인증까지 다 남겨주셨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챙겨가시고 저는 채널 성장하고 서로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봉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최근에 이렇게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채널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 말은 뭐예요? 내려가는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일단 오백 원 구간, 이 오백 원 구간을 회복 후 안착하는 시점부터는 추세 전환에 대한 시그널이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쌍바닥 다진 이후에 기준선 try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 쌍바닥 나오는 구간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반드시 타점을 잡자라고 말씀을 정확하게 드리는 겁니다. 여기가 깨지 않는 선에서 사백 원 구간이 이탈되지 않는 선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오백 원 회복 안착하지 못하고 사백 원까지 밀려요. 그럼 사백 원부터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고 이때 저점 구간 깨지 않는 선에서 보시면 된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스토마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이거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다 잡아드릴 거예요. 저도 같이 트레이딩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함께, 어, 트레이딩 하시면서 수익 챙겨가시고, 지금 이거 말고도 단기로 먹을 코인들 굉장히 많죠. 타점 나오는 순서대로 제가 다 공유해 드릴 거예요. 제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면 진입했다라고 한마디만 남겨주시면 되고, 제가 이렇게 팔라고 말씀드리면 매도하시면 됩니다. 어젯밤에 정확하게 매도 신호 드렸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수익 인증 올려주시면 된다라는 거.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유월 삼십일입니다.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피씨이 발표했어요. 개인 소비 지출, 연준에서 가장 선호하는 인플레이션 지표죠. 지금 올해 금리 인상 뭐 두 차례 남았다, 금리 인하 어렵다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 인플레이션 지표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연준의 금리 인상 스탠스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되게 중요하다.
이날 이거 특집으로 진행할 거고 시장 방향성 잡아드릴 거고 코인까지 같이 진입할 예정이니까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이파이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